이런 항상성을 유지해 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 간단하고 쉬운 방법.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혈액 내의 독소가 만병을 일으킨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람 혈액의 총량이 약 5에서 7리터 정도 됩니다. 사람 몸무게의 약 8에서 9%가 혈액의 양이니까 대략 몸무게가 한 50kg에서 80kg가 된다고 하면 약 5에서 7리터 정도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몸에 흐르는 이 혈액의 양 5에서 7리터가 맑고 깨끗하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질병의 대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여러분들은 동의가 되십니까? 우리 몸은 약 60조 개의 단백질 세포로 뭉쳐져 있죠. 그 세포가 정상 가동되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가 공급되고 대사되는 과정에서 많은 쓰레기나 노폐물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만들어진 노폐물이나 쓰레기가 우리 혈관을 타고 들어오고 혈액을 오염시키게 되죠. 그때 이제 독소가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맑은 시냇물에서는 그 어떤 문제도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맑은 물이 흐르는 곳에 사람들이 그다다 쓰레기를 냈다 버리면 그때부터는 그 물이 오염되게 되고 각종 세균이나 바이러스, 파리나 모기가 들끓게 되죠. 그럼 그 하천을 원상으로 복구시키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를 회수하고 그 하천을 정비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 혈액 내에 오염된 독소, 오염된 혈액을 정화시키는 가장 쉽고도 빠른 방법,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에너지 공급을 중단시켜 버리면 우리 몸속에 있는 각종 노폐물들, 쓰레기들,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 또 영양과잉물질, 중간대사산물, 노폐물, 이런 쓰레기들을 태워서 재생산하는 강력한 오토파지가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우리가 정자와 난자가 수정하고 그 다음에 착상을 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잠깐의 시간에 외부로부터 영양 공급이 중단된다고 합니다. 이때도 이 작은 세포지만 그 안에서 강력한 오토파지가 일어나가지고 영양을 재생산해서 그 세포가 자랄 수 있는 공급원을 만들어낸다고 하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면 많은 질병에 걸릴 확률들이 자꾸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이런 쓰레기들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자꾸 떨어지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 우리 몸에 항상성이 무너져 가지고 많은 질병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항상성을 유지해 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 간단하고 쉬운 방법, 약 보름 정도의 단식, 보름 정도의 생채식을 한다면 나이가 좀 든다 할지라도 이런 쓰레기를 처리해 줄 수 있는 능력을 월등히 높여줄 뿐만 아니라 우리 혈액 속에 있는 독소를 처리하고 각종 질병들을 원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정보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